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하게 보겠습니다. 2차전지 낙수효과 증권주 흑자 전환했고요. 한화투자증권과 현대자증권은 지난 1분기 각각 419억 원, 20억 원, 260억 원 규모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 증가율은 무려 전분기 대비 2364.71%, 1757.14%에 이른다. 아직 실적이 공개되지 않은 주요 증권사들에 대한 1분기 실적 전망 역시 대부분 장밋빛에 가깝습니다. 2차전지 낙수효과 증권주 흑자 전환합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의 3대 디벨로퍼 실적 모두 뒷걸음. 조회수 2건이고요. 변수영 기자입니다. MDN은 미분양이 대거 발생한 경기도 파주시 운정 푸르지오 파크라인 등의 사업장에서 파격적인 할인 분양에 나서는 것은 물론 3일부터 3일 1일 1순위 청약을 진행하는 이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를 대상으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 공급가가 12억 원으로 책정돼 고분양가 논란이 있지만 GTX-A 용인역 등 교통 요충지와 인접하다는 점을 적극 알리면서 예비 청약자들의 관심을 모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수상의 솔비 노홍철도 당할 뻔, 작전 세력이 접촉한 사람들이라는 기사고요. 제약회사 휴온스 그룹의 윤성태 회장도 주가 조작 세력에 투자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윤 회장은 투자 수익에 대한 수수료를 주가 조작단이 운영하는 한 케이블 방송 채널의 광고비로 대신 받았다고 알려줬네요. 200% 성장세 에코프로 계열사 IPO 전구체 생산 능력 4배 확대합니다. 네, 좋은 소식이네요. 에코프로는 2일 지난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1,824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38% 증가했다고 공시했다. 매출액은 2조 644억 원으로 203% 늘었다. 지난달 발표한 잠정 실적 매출액 2조 5,589억 원, 영업이익 1,796억 원보다 소폭 증가한 추세입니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